성경에 등장하는 천사들 베스트 5. 성경에는 여러 종류의 천사들이 등장하는데 이들은 각각 다른 역할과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 중에서 대표적인 천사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1. 가브리엘 천사. 성경에서 하나님의 특별한 소식을 전하는 역할을 해요. 마리아에게 예수님의 탄생을 알렸고 사가랴에게 세례 요한의 탄생을 예고했어요. 다니엘에게 환상을 해석해 주기도 했어요. 하나님의 전령, 메신저 역할을 맡은 대표적인 천사예요. 2. 미카엘 대천사. 하나님을 위해 싸우는 전쟁의 천사. 성경에서 유일하게 대천사라고 불리는 천사예요. 사탄과 그의 타락한 천사들과 싸우는 하나님의 군대 장군 역할을 해요. 다니엘서에서는 이스라엘을 돕는 천사로 등장하며 영적 전쟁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요. 하나님의 군대 장관 같은 강한 천사예요. 3. 루시퍼. 타락한 천사. 원래는 아름답고 강력한 천사였으나 교만으로 인해 하나님께 반역하고 타락했어요. 요한계시록에 따르면 그와 함께 3분의 1의 천사들이 타락하여 사탄의 세력이 되었어요. 천사였지만 타락하여 사탄이 된 존재라고 할 수 있어요. 4. 스랍천사. 하나님의 보좌 주변에서 끊임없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존재예요. 6개의 날개를 가지고 있으며 2개는 얼굴을 가리고 2개는 발을 가리며 2개는 날아다녀요. 하나님의 영광과 거룩함을 찬양하는 특별한 천사예요. 5. 그룹천사. 에덴 동산에서 생명나무를 지키기 위해 등장한 천사예요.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를 상징하며 성막과 성전의 언약궤 위에도 그룹 형상이 새겨졌어요. 에스겔서에서는 4개의 얼굴을 가진 모습으로 묘사되기도 해요. 하나님의 보호자 역할을 하는 강력한 천사예요. 천사들은 단순히 날개 달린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보호하고 찬양하며 때로는 전쟁도 하는 강력한 존재들이에요. 여러분이 가장 흥미롭게 느껴지는 천사는 누구인가요?